제가 하는 일은 치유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 외에도 저에게서 배우시는 분들이 힐러가 될 수 있도록 돕는 교사이자 힐링 프로듀서도 겸하고 있습니다. 저의 평소 소신과 관련되는데요. 치유나 영적 서비스는 누구에게든 직업이 될 수 있고 다른 여느 직업과 마찬가지로 스스로의 존엄을 지키고 또 존중받아 마땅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저의 이런 개인적인 소신이 현실로 펼쳐지고 있다는 것이에요. 저에게서 배우겠다는 분들이 한 명 한 명 생겨나더니 지금은 아예 성장세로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특히 근년에는 힐러들이 가르치고 저는 뒤에서 서포트만 하는 시스템으로 바꿨는데도 학생이 되겠다는 결단을 하시는 분들이 계속 나타납니다. 더구나 그분들 거의 모두가 치유와 영적인 여정에서 상당한 경험과 수준을 갖춘 분들이에요. 물론 저로서는 이렇게 되기 위해서 나름대로 긴 시간에 걸쳐서 용의주도하게 설계하고 노력도 많이 했지만 뭐라고 포장을 할지라도 여기는 그냥 <laughs> 객관적으로 별 볼 일 없는 곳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삶의 이력이나 내공, 또 어떤 전문성, 치유적, 영적인 만만치 않은 노력을 기울이셨던 분들이 여기서 학생의 자리를 선택하시는 거죠. 일 년 미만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보통 일이 아니라는 걸 잘 알고 있어요. 왜 이런 선택을 하는가? 위대한 겸손입니다. 그 누구도 어떤 이유로도 이 선택이 쉽지 않다는 것을 저는 잘 압니다. 왜냐하면 제가 치유 여정에서 또한 영적 여정에서 품었던 모든 의문과 갈등을 그분들도 다 겪으셨을 것이고 질문과 회의를 깊이 품으셨을 거예요. 저는 이랬습니다. 저 사람이 대체 뭘 가르친단 말인가? 합리적인가? 사이비인가? 어떤 결과나 명확성을 보증하는가? 사회적으로 인정받을 만한, 아니 창피 안 당할 정도라도 되는 타이틀이 주어지는가? 비용은 적절한 건가? 만만한 건가? 지나친 건가? 가르치는 사람은 누구야? 또 여기서 헤일로는 누구며 그녀는 그렇다 치고 나를 가르치겠다는 힐러 교사라는 사람들은 대체 누구야? 수백만 원에 또 일 년에 가까운 시간을 투자해보고 싶을 만한 신뢰나 존경, 배움거리가 있는 사람들이 지금 내 앞에 힐러나 교사라고 있는 것인가? 나도 많은 것을 알고 훈련했는데 그것을 다 내려놓고 이 유치한 훈장질을 계속 들어야 하는 걸까?
내가 쓸 이 돈이 내 가족, 내 자식, 또 내 삶의 다른 영역에 투자된다면 얼마나 큰 돈이며 다들 행복해 할 것인가? 아, 내가 또 이 짓을 하면서 여전히 정신 못 차리고 있는가? 이런 내적 과정을 틀림없이 거쳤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분들의 답은 해보겠습니다. 이런 정도로 심플합니다. 그럴 때 저 역시 짧고 가볍게 대답해요. 네, 알겠습니다. 가끔은 애 많이 쓰셨습니다 라고 덧붙이는데 그분들의 그 고통스러운 고민의 느낌이 전해지거든요. 그러면 또 답은 여전히 담백해요. 어찌나 담백한지 마치 이런 결정이 간단한 일인 것처럼 보이게 만들죠. 이 자체가 이미 놀라운 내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확신해요. 그분들의 겸손이 스스로를 위대함으로 이끌 것입니다. 저는 그 아름다운 여정의 목격자일 뿐이죠. 그래서 공개 워크샵이나 배우시는 학생분들을 위한 학생 워크샵 같은 무료 워크샵들은 이분들의 겸손에 대한 저의 답례입니다. 제가 곁에 함께 서 있어요 라는 마음을 전하는 데 목적이 있달까요? 물론 학생분들께 제가 책임지는 어떤 일을 해야 할 부분이 공식적으로는 없습니다. 학생과 교사 사이에 오가는 수업료에 대해 제가 개입되어 있지 않거든요. 또 그렇기 때문에 교사나 학생분들이 저에게 도움을 청해오지 않는 한 끼어들기도 마땅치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통해서 여기에 입문하셔서 학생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보여주고 계시는 그 소리 없는 신뢰, 거기에 저의 책임이 없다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마음으로 또 여러 가지 형태로 함께 하기 위해서 연구하고 최선을 다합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은 노력이 힐러 교사들의 꾸준한 치유와 성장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 그리고 supervising에 바쳐집니다. 힐러 교사의 역할이 매우 중요할 뿐더러 이 시스템에서 교사가 된다는 것은 막중한 책임을 껴안겠다는 선택을 스스로 내린 것이기 때문이죠. 특히 이 시스템에서 힐러 교사들은 경제적인 측면에 관한 한 일방적인 수혜자 위치에 있어요. 이렇게 만들어 드리는 것은 이 중요한 역할을 제대로 수행해 주십사 하는 강력한 요청이죠. 그렇게 하시라고 만든 시스템이고 또 이 부분에서 제가 윤리적 리더십을 얻고 있다고 믿습니다.
즉 교사들에게 제가 친절하면서도 또 엄격할 수 있는 자격이 된다는 뜻입니다. 저의 하루하루는 힐러와 교사들의 크고 작은 자문 요청에 일일이 답하고 또 그분들이 제대로 된 궤도에 서 계시도록 사력을 다해 보조하는 것입니다. 이곳의 힐러와 교사들께서는 포바디 힐링을 서비스 상품으로 내걸었어요. 한 존재의 육체와 감정, 정신, 영혼을 돌보는 서비스라니 이게 대체 <laughs> 말이나 되는 소리고 쉽게 되는 일이겠습니까? 그러니 그냥 힐러 자신의 포바디를 치유하고 성장하기 위한 수행처라고 보는 편이 마땅하겠죠. 그분들께 요청하는 교육이란 학생이라는 이름의 타인이 열어 보여주시는 그 낯설고 장대한 우주를 깊이 경청하고 동행하면서 힐러 자신의 치유와 성장 경험을 나누시라는 겁니다. 교재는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구성한 것인데 그 교재는 의탁하고 그냥 빌미 삼을 뿐이죠. 그러니 만약 힐러 교사들께서 가르친다는 행위에 도취된 나르시시즘이나 또 심지어 자기 에고의 우월감, 위치 게임을 포장하려는 거짓 겸손을 드러내는 순간이 온다면 저는 학생을 어떻게 보기에 라며 소리 지르는 것도 서슴치 않아요. 톡으로도 <laughs> 수시로 잔소리하는데요. 이곳에서 힐러 교사란 무조건 클라이언트 학생보다 한 발 앞서 고민하고 내려놓고 학생에게 최고 최선이 무엇인지 기도하고 오직 그것에 복무하고 방법을 찾고 그러다 보니 힐러 자신의 에고를 내려놓다가 유능해지고 돈까지 버는 자다. 이 측면에 관한 한 저는 비타협적으로 직진합니다. 대부분의 힐러들께서 저의 의도를 공감하고 최선을 다해 합을 맞추어 주시기 때문에 가능한 태도죠. 왜냐하면 힐러 교사 자신이 수행자이고 영성가이시거든요. 그분들이 원래 가지고 있는 진정성과 치열함, 인간에 대한 선의에 더해서 학생의 존재, 계심 그 자체로부터 느끼는 압박감이 엄청나게 커요. 게다가 옆에서 제가 거의 뭐 <laughs> 미친 짓을 보태드리니까 다들 숨 넘어가기 직전까지 치열하게 자신을 들여다봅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힘입니다. 이 소박하다 못해 어찌 보면 허접한 시스템 안에서 학생이라는 역할, 힐러, 교사라는 역할, 게다가 여기저기 떠돌면서 <laughs> 안 낀 데 없이 끼어서 떠들어대는 저까지 어울려서 나름 빡세게 각자의 공부를 합니다. 가끔씩 이런저런 기쁨도 함께 나누면서 뭐 살아가는 거죠. 또 만나요. 안녕.